오늘은 이제 멘도사를 떠난다 우리가. 4박 5일 동안 너무 재밌었어 여기서.
저희는 지금 7시 반 버스를 예매를 해놔가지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Buenas tardes.
¿Cómo va? ¿Todo bien? ¿Cómo le va?
<laughs> 이 영상이.
Hola.
코르도바에 왔다.
너무 더웠어 오는데. 너무 더웠어. 네, 친구들 만났습니다.
번역기가 열일할 거야.
<laughs>
진짜 그래도 세상이 좋아져서 이렇게라도 만나고 대화할 수 있는 게 어디야.
맞아. 진짜 여기 코르도바는 큰 도시다.
엄청 커. 유럽 같아.
우린 어디 가는 걸까?
집에다 가방을 두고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보지. 아파트로 가서.
그냥 되게 젊은 친구들이 차 사러 중고차 사가지고 그리고 다니는 것 같아, 그지?
맞아. 이게 과소비라는 게 없어 이 친구들은.
너무 귀엽지 않아?
사회 초년생인데 그래도 좀 괜찮은 직업을 가진 사회 초년생.
맞아. 맞아. 이렇게 낯선 도시에 딱 도착해서 누군가가 터미널에 데리러 오니까 이 여행의 질이 처음부터 틀리잖아.
그러니까.
너무 좋다.
와. 오.
우와, 이게 뭐야? 틀렸다.
와.
합니다. <laughs> 와, gracias.
그라시아. 감동이다, 감동.
붙여줘. 이거 붙여줘.
감동.
다.
Ahí va, ahí va.
<laughs> 우와.
오.
에어컨. 엄청 시원하다.
네. 이거 우리만 쓰는 건데?
여기?
어.
여기 니네 집 아니야? 그러면?
몰라.
아티나가 뭔가를 맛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Un huevo, pan, jamón y queso,
아.
sándwich.
세상에서 가장 정성스러운 샌드위치와 이거 진짜 진짜 광고.
어.
와, 맛있겠다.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10시가 넘었는데.
보통 저녁을 10시 정도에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밤 분위기 되게 좋다. 사람도 많고.
Ahí alquilan bicis barato para recorrer la ciudad.
유럽 같아. 값싼 자전거?
Ahí.
아, 자전거. 완전 모듬이네. 한국으로 치면은 모듬 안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엄청
아니, 기제르모는 모기 여기 많아서 모기 사러 왔는데 이 음식이 나왔네.
엄청 맛있겠다.
와,
뭔가 우리가 처음 접해보는 메뉴다, 그지?
그치? 어, 눈 막 휘둥그레지는 막 그런 거 있잖아.
No sé, salame.
아, 살라미 이렇게 먹는 거야? 살라미.
Bondiola.
이게 없나?
지금이 12시가 다 됐는데 여기는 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대랑 완전 달라요. 도대체 왜 12시가 다 돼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많이 먹는 건지. 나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
오늘 유튜브를 계속 얻어먹고 있어가지고 좀 미안해서 우리가 좀 보답해야 될 것 같아, 떠나기 전에. 그지? 근데 이 나라 사람들 진짜 늦게 먹고 지금 12시인데 <laughs> 언제 자?
우리 오늘 놀러 갑니다. 신난다.
오늘은 2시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이름을 까먹었어. 강에 간다고 했는데 사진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
응. 맞아. 자연 미끄럼틀 있어, 그지?
그리고 내가 먹고 싶었던 마테
랑 아사도?
가서도 그냥 뭐 아르헨티나 special이지 오늘.
오늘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완전 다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놀이도 하고.
그지?
우리 며칠 전에 온천 가서 물도 못 만지고 왔는데. 몸짱이야 몸짱.
그러니까.
원래는 군 생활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 디레가 수동 운전을 엄청 잘해. 매뉴얼인데.
매뉴얼 장난 아니야. 운전 진짜 잘해.
그치?
완전 신나.
원래 코르도바는 계획이 없었던 도시인데, 그지?
얘네 때문에 계획을 쓴 거잖아. 배고프다, 그지?
배고파서
우와.
물을 먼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뭐 우리보다 잘하겠지?
어, 우리랑은 틀리네.
Dulce. Con azúcar.
아, 우리는 처음 먹어보니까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
Con azúcar. El agua.
여기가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그냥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음료수고, 날씨가 덥던 차갑던 항상 보온병 완전 들고 살잖아.
맞아.
이렇게. 보온병과 마테 컵.
¿Azúcar?
응?
Sí.
아, 저렇게 빠져 있네. 마테 잎이.
Ahí azúcar.
아, 또로?
저렇게 해야 되나? 한 번에 안 넣고.
안 그러면 맨 밑에만 다니까. 맛있다.
맛있어? 무슨 맛이야?
Es dulce. Ah.
설탕을 넣어서
Ahora van a probar el mate dulce y a la tarde.
지금은 달달이 먹고 조금 있다가는 달달이 빼고 먹어보래. 저녁에는 달달이 빼고 만들어주래. 맛있어?
진해, 진해. 진한 녹차 맛. 아, 이렇게 숯을 처음에 망창에서 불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몰아넣고 그때마다 이렇게 옆으로 가져와서 굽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이 아르헨티나 아사도 먹는 방식입니다. 아, asado costilla? Costilla?
Yes, yes, yes.
아, 아사도는 항상 갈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Costilla 갈비살이 맛있지.
진짜 약간 짤 것 같은 정도로 일단 뿌리네. 이렇게 접어서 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인내뿐.
마테 먹으면서 기다리면 한 마테 10잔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숯을 소량씩 이렇게 넣네.
한 번에 많이 하면 탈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
Tengo celular allá.
와,
엄청난 비주얼이다.
진짜 진짜 맛있겠다.
군침이 그냥 돈다. 와.
¿Coca?
코카?
네? Enjoy. Thank you.
Enjoy.
Somos del mismo, nosotros.
볼까? 오케이, 찌찌.
Yo tomo con ella.
짠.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그냥.
이게 라면즙도 이렇게 뿌렸더니 같이 배가지고.
응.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건 맛이 없으면 안 되지.
아, 저렇게 해서.
적당히 힘줄 부위랑 같이 섞여가지고 진짜 맛있어.
맛있어.
더 맛있다. 이 나라는 채식주의자가 살기 힘든 나라야.
맞아.
이거 어떻게 참아? 네, 진짜 평생 먹을 소를 여기서 다 먹는다, 아르헨티나.
양이 너무 많았어. 배가 뻥 터져버릴 것 같아.
와, 사람 엄청 많네. 조심해.
저 친구들이 우리랑 띠동갑이 넘지 않아?
그렇지.
엄청 애기들인데 우리가 지금 동생 같아. 엄청 챙겨줘. 다 챙겨주고 있어 지금.
오늘 이거 화상 입는다, 이거 진짜 날씨가.
화상각이다. 출격. 와, 선크림 엄청 발랐는데 오늘 화상 각이다. 어저께 자전거 타고 엄청 엄청 탔는데 못 타겠네. 아, 사람들이 저기서 다이빙을 하네. 오, 꼬맹이들 잘 뛴다. 아. 저희는 집에 가는 길입니다. 녹초가 되었다.
아, 물놀이는 너무 뜨거워서 할 수가 없겠고.
와, 화상 입었어 벌써. 그래서 여기 막 다 벗겨지고, 난리 났어 지금.
벗겨지잖아. 도대체 여행하면서 몇 번을 벗겨지고 몇 번을 타야지 이게 안 벗겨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맛있는 아사도 먹고 그러고 갑니다. 우리는 뭐 고생 안 하는데
운전하는 친구가 제일 힘들지 뭐.
아들은 내일 또 출근해야 된다고 해서 어디 돌아다니기가 좀 미안해.
Córdoba.
아,
Carlos Paz.
아, 저희는 집에 가는 길에 미라도르에 들려서 경치를 즐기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만들어서 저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장을 보러 왔습니다.
이게 조금 마늘이 시간이 지나니까 엄청 잘 까진다. 잘 까져? 그렇게 안 까지더니. 친구들이 와가지고 밥상을 차려줬습니다. <laughs> 젓가락 되게 재밌어요. 제육볶음하고 그냥 오이 새콤달콤 무침인데 오늘은 저희 여기 코르도바 떠나는 날인데 떠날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친구들하고 여기 몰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계단 조심해.
근데 우리가 어저께도 저 친구들 선물 사주고 싶어가지고 엄청 진짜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못 샀는데 오늘 저 친구들이 자꾸 우리한테 이것저것 많이 해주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오늘 가가지고 친구들 나이키 티셔츠를 좀 샀어.
되게 급하게 산 건 아니고 우리 심사숙고했잖아.
우리 어저께도 엄청 갔어. 이런 거 우리도 제값 주고 안 사는 건데 이 친구들이 우리 사주고 싶어가지고.
Regalo para ustedes. Mío y Alina.
It's a gift for you. 어,
Para ustedes.
Muchas gracias. 아.
Exchange, exchange. 여기가 코르도바에 있는 유일한 한식당입니다.
<laughs>
와, Hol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imchi is a Korean traditional food.
여기가 한 두세 달 전에 생긴 한식당인데 가격이 착한 편이에요.
Like cabbage, you know cabbage.
이 정도면은 착한 거지.
아,
Picante, picante.
Picante, picante, yes.
맞아.
그렇죠. <laughs>
No, no picante. And vinegar.
젓가락질 잘한다.
그러니까
더 분발해야 돼.
soya, soya.
<laughs> 오. <laughs> 되게 그래도 잘 나온다.
음.
맛있겠다.
먹을만하네.
예쁘네, 예뻐. 이 공간을 되게 이렇게 입어볼 수 있는, 문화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해줘가지고 한복 입혀봤는데 되게 예쁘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We'll miss you.
I miss you.
And I miss you.
Thank you.
Brother, we'll miss you. Thank you.
I miss you.
Love.
Bye.
Yeah, we're gonna
Sí, WhatsApp, Instagram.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Nos vemos en otra oportunidad.
Thank you so much. Okay. Everything okay?
Chao.
Ciao.
Gracias.
Bye. Bye.
¿Cómo dice los queremos?
Don't cry. <laughs>
Bye bye.
Love you so much.
Ciao.
뭔가 찡하구만.
아, 아쉽다. 헤어짐은 역시 적응이 안 되네. 그치? 우리는 또다시 여행을 시작합니다. 잘 쉬고 정말 잘 쉬었어.